Namin na Europe
원래 면접 시간이 1시였는데 이 핸드폰 사진은 오해하지 마세요. 사장님이 남자 얼굴로 합성한 겁니다. 예, 1차 다부지 아니고요. 아무튼 1시 면접인데 주방장 빼고는 어떻게 된 게 아무도 안 오네.
이제 왔어?
오늘은 토탈 5명. 거기에다가 청소하는 친구가 maintenance도 볼 수 있는 친구라 그래가지고 그렇다면 너를 내가 maintenance로 쓰겠다. 잘 되겠죠 뭐. 아이고 더워라. 야, 저 뒷집 저거 맨날 노래 부르는구나. 아니 뭐 식당이니까. 저 숙소였으면은 진짜 hell이었는데 저거. 어우. 어제 저 왔던 자네사라는 친구를 거의 반장 같은 거 시켜주려고. 아, 일 너무 잘해. 말도 잘해. 또 언제 또 통수 맞을지 몰라. 근데 현재까지는 굉장히 마음에 든다. 어린 친구가 책임감도 있고. 오, 저 친구도 일 잘하네. 여기 오늘 청소할 거다 그랬더니 Hi. <laughs> 엄청 빨리 오네. 이거 청소 싹 해놨네. 이야, 저 친구 묵묵히, 아주 묵묵히 일 잘하는 친구.
So, bale po ano, ang balak namin is October second week siguro ano, soft opening kung kaya. Kasi ang ano, ang grand opening November 1. So, bale po ano, 'di ba, bale kayo po yung head chef tapos dalawang assistant. Bale po kayo na ang magtuturo sa ano, oo.
Yes.
So
At gagawin natin, ma'am.
오늘은 면접 보는 날이에요.
그냥 뭐 이렇게 날 막 이렇게 막 섞지 않고 하루에 그냥 다 오라고 했거든요, 면접을. 근데 셰프가 먼저 와버렸네. 아직 안 온 게 아니라 안 오는 거더라고요. 음료수는 오지게 사놨는데 오픈 전부터 음료수 값만 한 수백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주방장은 그래도 안 늦게 와서 다행이네요. 주방 한번 비주고 바로 채용했습니다. 이 친구는 제 오른팔 클레븐이고요. 이 친구가 자네싸 일 잘하는 친구 인 줄 알았는데 점점 느슨해져서 한번 긴장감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들은 안 뽑혔는데 주방 보조들이 많이 연락 오더라고요. 이 친구는 왠지 느낌이 좋아서 뽑았는데 주방의 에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내가 이 사람 보는 눈이. 그나저나 결국에는 3명 오고 안 왔다는 거. 4명, 4명, 4명 왔구나. 예상했어. 충분히 예상했어. 이제는 충분히 예상이 돼서 그런지 딱히 큰 데미지는 없네요. 형아들 놀고 있었어. 형아들이 빠지면 <laughs> 아, 형아들 온다. <laughs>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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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사람 많이 모였네. 농구 또 내가 안산 우지원이었는데 내가 그냥 아 더워. 하하. 아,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거 너무 힘든데? 며칠째. 야, 씨. 아니 이게 다이렉트로 이렇게 더러워지면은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이거? 아니, 청소를 해도 깨끗해지는 느낌이 없는데 전혀. 아니 분명히 지금 막 청소를 한 건데 이렇게 청소를 했는데 청소를 한 것 같지 않다. 그럼 방법이 하나밖에 없죠. 청소를 안 하는 겁니다. 진정한 사업가다운 면모를 보이고 있는 거죠. 야.
Pila ba?
갑자기 비가 오네. 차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수영장 청소하느라고 잠깐 집에 왔는데, 오, 차가 벌써 고쳐졌다고 지금. 오, 오, 제발. 아, 못 보겠다. 제발. 제발. What's that?
The holder.
The fog light ba? We just order and online and then we just waiting for 1 week. Just only the problem.
Easy to put because easy to put
Yeah.
Before not order?
water.
You forgot?
Forgot.
Yeah.
Yeah. And then also the
아.
The holder inside.
supplier.
Also the supply.
This one is not broken, but the only the broken is the holder. The holder ba? And then we need to buy like this man. Okay, already broken man eh. Like that. This one.
Kapag saka na po, ano, yung babalik pa siguro tayo dyan sa police station pag naayos na lahat na kasi para ma-release yung motor.
Pwede nang mag-ano ka lang ng letter para hindi na kayo maabala.
Ah, sige, pag na, ano,
Ito din. Ito din, kuya.
Ito.
Diba?
Okay na. Salamat.
Call me? Hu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단차나 이런 게 좀 있기는 한데 생각했던 것보다 <laughs>
What's the? I want to see.
응? 땅갈나?
Oy! Napupo ko na naman.
야, 거기 잠갔어. <laughs> 잠겼어.
Cannot go.
따따!
Ate Ta, iniwanan mo si Maya.
야, 마야는 여기 있어. <laughs>
<laughs> Ala, dito ka na. <laughs>
갇혔어.
Ay, ako call nga din.
아유. 오늘 랄라는 또 여기 있어.
Wala na. You stay here na.
도망쳤어. 아이고. 기다려, 기다려. 얼른? 저씨, 저씨. 얼른, 얼른. 얼른.
Very good jumping na.
숏다리가, short leg.
Oo.
일로 와, 마야.
Gusto pumasok.
가.
<laughs> Kanina niya pag gusto gumaganang-ganon siya. Hindi siya makapasok. <laughs>
아이고, 참.
아니, 담배 냄새 나네. 뭐야? 월급 주러 갑니다. 아, 월급이래. 일당. 일당 주러 가야 돼. 이 차의 소중함. 아, 비 다 맞고 갔어야 되는 건데 딱 좋은 시기에 갖고 오셨어, 차를. 근데 또 완전히 안 됐으니까 또 일주일 뒤에 봐야지. 근데 저 아저씨가 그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뭐 보트 엔진 같은 거 고치고 뭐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데 아마 저희 집에 있는 저 generator를 뭔가 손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저 아저씨도 돈을 벌고 어쨌든 나한테 돈을 썼지만 저 아저씨도 돈을 벌고 나는 나대로 해결을 하니까 좋고, 예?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꽁 먹고 알 먹고 인사하고 동전 줬고. <clears throat> 밟지 말라고 했는데 저 왁스를 발라놓은 거라. 근데 똑같네. 똑같아 그냥. 청소를 해도 왁스질을 해도 똑같다면 안 하는 걸로. 이게 필리핀 간판 비싸다 비싸다 말로만 들었지 직접 견적 내보고 하니까 정말 비싸더라고요. 뭐 이렇게 크게 이렇게 만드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만드는 거를 갖다가. 잠깐만, 내가 아까 왔다 갔는데 고작 요거 했다고? 야이씨, 이거까지 다 칠해버렸네 이런 씨. 아이씨. 아이, 뭔가 잘못됐는데? What did you do? Only paint? Finish it?
Finish paint, sir. Then
Only now start this one? <laughs> 아이씨, 이거.
Dumidikit ba?
Cannot?
Adhesive cannot, ano? Stick.
And mamaya dito, just pay. And diba, this one is good. 예전에 직장 생활할 때는 사장님들이 뭐 안 되는 게 어딨어 뭐 그런 소리 하지 마, 이 소리 정말 듣기 싫어했는데, 야, 이게 업주가 돼 보니까 그러네 진짜. 저 뭐가 안 돼 이 소리가 되게 듣기 싫으네. 그간 몰랐던 사장님들의 속사정을 알게 됐습니다. 안 되는 게 어딨어, 진짜 안 되는 게 어딨어가 맞네. 그냥 하면 하는 거네.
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일단 간판 보러 가면은 또 정신 없으니까. <laughs>
One chicken, one chicken.
Up to you. You want rice?
Oh.
Ako that one. And then ako noodle. 와. 와. 뭐야, 뭐 새로운 게 엄청 생겼네. 야, 불고기가 있네. Gusto mo? 불고기. 뒤편에 넘겨. 야, 이거 뭐. 야, 필리핀도 이거 많이 나오는구나 이제. 삼각김밥. 야키토리 치킨? 제발 좀. 요거는 좀 먹어봤거든요. 요거. 어, sesame? 어? 아, 먹어본 거야. 돼지 냄새가 엄청납니다, 이거. 이거 sardine 정어리죠?
Take out, ma'am. Hindi po, dito lang po.
물고기 냄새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아, 뭐 이런 것도 생겼네. 응? Ako
This one kimbap?
<laughs> I want noodle. <clears throat> Ikaw.
Just we share?
Ayaw share. <laughs> 아, sige, sige.
Kampong.
짬뽕.
Ito.
Walang bigger? 아니, share하자고 하면 혼자 다 먹어가지고.
Ito.
<laughs> 큰 거 먹어야 돼.
Wala kaming hot water, ma'am.
아?
Wala.
아, 그걸 왜 인제 얘기해. Eto 김밥 na lang. 야, 야, 이거 되게 잘 내.
Painit.
그냥 가만히 있다가 바빠가지고 식당도 못 데려가고 편의점에서. 에이. <laughs> 먹어보자.
Sayang walang noodle, walang soup.
야, 씨, 너무 이렇게까지 뭐, 씨. 아, 이번에 한국 갔을 때 삼각김밥을 좀 먹어봤어야 되는데.
한국에서 너무 잘 먹어서 삼각김밥을 먹을 기회가 없었네요.
죽으라고 이.
여기 삼각김밥은 유통기한을 길게 잡기 때문에 거의 얼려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러고 뜨겁게 먹어야 되는 게 흠이죠. 아무튼 뭐 한 끼 잘 때우고 간판 맞추러 갑니다.
아, 이게 main brunch라는데 아까 거기가 훨씬 좋은데?
Anong klase ng signage ba? Like, Click, naka-box type siya. The width is 82.
Can you make here target 60? And then this one, I don't know how many.
Proportion. So height is 60, so that is 82 is the width if you want. Is that right?
Ah, I like it. I like it.
Deal. Thank you.
Okay.
And then
야, 이렇게 빨리 떼어내버리네. 여기 주차장이 없으면은 퍼밋이 안 나온다 그래서. 이것도 바로 고쳤네. 아, 뭔가를 할 줄 아네. <laughs> 우리 일당백. 저 친구는 가만히 있질 않아요. 아, 너무 잘 뽑았어. 그러고 보니까 이 둘이 같이 면접을 보러 왔었네. 아, 뭐 언제 당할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기운을 가진 친구들이 함께하고 있어서 든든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오늘은 이제 바쁜 와중에 머리를 잘랐죠. 직원을 뽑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 평소 같았으면 얼굴을 봤겠지만 이번에는 좀 이렇게 내가 쓰기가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 가뜩이나 초보인데 막 개기고 이런 친구들 있으면 안 돼. 얘는 갑자기 저작권 걸리라고. 우리 사장님은 어떻게 봤는지. 아니 갑자기 웬 노래를 불러가지고 노래. 랄라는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요? 그만해라 좀, 좀, 응? 좀. What did you think when you hiring staff? What is most important thing?
Trustworthy
응?
and honest and macho.
<laughs> Why walang macho?
Oh, that's why nobody apply. Before ko nagkama.
아 잠깐만. 노래해. 그거 놔주고 넌 노래해.
Ano?
들어줄게.
My.
좀 줘, 좀.